자, 이 중에서 좀 가장 좀 눈에 띄었다, 이거 좀 신기했다, 재밌었다 이런 걸 한번 꼽아볼까?
근데 포경수술이.
아, 포경수술. 포경. 아.
아유, 귀엽다. <laughs> 포경.
그럴 수 있다 저는 생각해.
그렇지.
나도.
포경.
아, 저렇게 쓸 수 있죠. 네.
포경수술 왜 해야 돼요?
포경수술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오.
지금은 많이 안 해요?
지금 거의 다 안 해요. 하기도 하는데 거의 안 해요.
어, 오케이, 나이스.
그래서 엄마
아, 진짜? 요새는 거의 다 안 해요.
진짜요?
원래 옛날에는 군대를 가기 위해서는 다
어, 맞아요. 군대 안 한 사람은 군대, 네.
군대 못 간다고
그리고 안 하면 군대 가서 마취 안 하고 시켜버린다고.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 어.
네.
그게 사실이에요?
사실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그렇게 선동을 했다니까요.
어. 옛날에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아니었어요.
어. 문제가.
그냥 강제 집행인 거예요?
강제야, 강제.
주로 엄마들이 집행을 했죠. 이제 끌려가서. 네.
가슴
아, 근데 저는 그게 저는 수술을 할 때도 너무 공포스러웠는데 더 무서웠던 건 뭐냐면요. 수술을 하고 나면 그게 드러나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거즈 같은 걸로 감아줘요.
그렇지. 뗄 때.
뗄 때!
뗄 때.
그 말라서 피딱지 들러붙은 거를 뛸 때, 와, 나 그때 진짜. 아, 잠깐만, 이 아이들 앞에 두고 내가 너무, 겁을 주는 거 아닌가 싶어.
너무
우리 아들들한테 질문을 좀 해볼게요. 준이는 어때요? 지금 이런 포경 수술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봤을 거 아니야?
해보긴 했거든요.
음.
너무 아플 것 같아서 안 하고 싶어요.
서빈이는?
생각만 해도 너무 괴로워요.
괴로워, 생각만 해도. 그치.
십 분 전부터 계속 괴로워하고 있더라고요. 십 분 전부터. 이 얘기 나오자마자.
태훈이도 계속 지금 혼잣말로 난 안 할 거야, 난 안 할 거야. 어.
아, 근데 아빠 쪽이 너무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꼭 안 하면 안 돼. 이래가지고.
아빠가 그렇게 하지, 얘기하지 않았어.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렇게 하지 않았대요. 아, 웃겨.
<laughs> 저는, 저는 사실 수술이 필요가 없는.
아, 자연! 아, 축하드려요.
저는 그래서 살짝 조금 이, 부, 이 부분에서 뭔가 할, 뭐 할 얘기가.
너무 좋은 축복, 축복받은 케이스죠.
사실 다행인 건 그냥 두면 보통 성인 되기 전에 자연 포경이라고 불리는 가성 포경이 거의 다 되더라. 그러니까 보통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보통 성인 되기 전에 다 까지더라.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애기들이 그때까지 기다린 적이 없, 없었던 거야.
맞아. 기다려주지 못했던 거네.
어, 그러니까 그냥 당연히 다 해야 되는 줄 알고 그냥 그렇게 했던 거죠.
요즘에 너무 잘 되어 있어. 일단 마취 크림을 발라서 마취를 해요.
예전에 크림 안 발랐네.
크림 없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주사기로 마취를 하거든요. 그러면 수술 중에는 사실 그렇게 불편한 느낌이 안 나요. 근데 요즘에는 녹는 실도 있고요. 그다음에 그 부위만 레이저로 하는 수술도 있고 해서 전문의랑 상담을 하셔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필요하면, 네, 필요하면.
그래요, 그래요.
우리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온 아들들은 예, 희소식이에요. 안 해도 된대요. 예, 너무 좋아요. 안 해도 돼요. 예.
근데 요즘은 거의 다 안 해. 까서 잘 닦으면 돼.
어.
고환이 있고 음경이 있어요. 고추라고 하는 게 음경이야. 근데 음경의 모양이 일직선으로 생겼어. 살짝 뭉툭해.
뭉툭해요.
살짝 뭉툭하죠. 뭐 새송이버섯 대가리. 이 끝에 살짝 뭉툭한 부분이 있다? 근데 이게 귀두라고 음경 머리 부분인데 여기 눈동자 찌르면 다치잖아.
네.
그래서 눈꺼풀이 보호하지.
네.
그리고 잇몸도 찌르면 아프잖아. 입술이 보호하지.
네.
이 머리 부분도 건들면 아파서 껍데기가 보호하고 있는 거야.
어씨, 우리 때는 저렇게 설명해주는 선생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때는 거의 무조건 해야 된다.
어.
뭐 이런.
강제로 끌려가가지고 그렇죠.
네.
고통을 얼마나.
음.
아 근데 까, 까는 게 어떻게 까요?
응. 어, 샤워를 가면 껍데기 있잖아. 이걸 손으로 이렇게 당겨요.
어, 그렇게 하는데.
그렇지. 껍데기 살짝 당겨서 요 안에 흰 색깔 뭐가 보인다. 이게 약간 기름 같은 거거든. 그 여드름 짜면 나오는 기름 같은 게 여기 껴요. 그거를 살살살 닦아주면 돼. 쉽게 말하면 여기 눈곱 끼잖아.
네.
여기 치석 끼잖아.
네.
눈곱 방치하면 뭐가 돼요? 각막염 되고 치석을 방치하면 이가 썩어요.
어.
그래서 세수하고 양치하듯이 이 껍데기를 까서 닦아줘야 돼. 어, 질문.
어, 그 저도 그냥 원래는 안 까고 쌌거든요.
어.
근데 안 까고 쌌다가 변기가 다 대환장 파티.
대환장 파티요.
아, 대환장 파티. 예.
네. 그렇게 일어난 적이 많아서 아빠한테 결국 들켜서 혼났던 적.
어. 여기서 선생님 추천하고 싶은 거. 소변이 매번 일자로 나가요? 가끔 튀어요?
가끔 튀어요.
가끔 튀잖아. 특히 아침에 막 두 가닥으로 yes 이렇게 나갈 때 있잖아.
노아가 그래, 노아 엄청 많이 튀어.
그래서 집에서 앉아서 싸라고.
어.
어.
그렇죠. 또 이 김병현 씨는 아무래도 제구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예.
우리 경원 씨는 제가 그래서 예, 앉아서 예, 해달라 부탁을 했죠.
어.
저희 집도 다 예, 남자들이 앉아서 싸요.
아니 이게 저희가 어렸을 때는 누가 더 높게 싸나 막 이렇게 내기도 하고 막 했었잖아요.
아. 수학 체크하죠.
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앉아서 하는 거는 조금 네, 남자의 네, 안 큰일을 볼 때는 앉아야 되겠죠.
자존심.
아니 큰일 볼 때 한번 서보세요. 아니 큰일 볼 때 한번 서보세요.
아유, 붙지도 않은 대답을 해요.
자존심.
네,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 앉아서 소변 봤을 때 편해? 라고 물어보면 좀 불편해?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존심 문제도 있지만 요도 길이 자체가 남성이 길고 꺾여 있다 보니까 네, 여성은 짧고 직선인데
그렇죠.
네.
남성은 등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어머나.
그러니까 서서 일 때보다도 앉으면 다리 이렇게 접히니까 이렇게 더 꺾여요.
네. 어머나.
아.
그래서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도 이렇게 꺾인 부분에 소변이 남아있던 게 다 본 줄 알고 일어날 때 찔끔?
아.
그래서 팬티 끝에 좀 묻거나 잔뇨감이 있을 수 있어서 소년들에게 추천하기는 조금 전 어렵다고 봐요.
어?
앉아서 보는.
아, 애기들은?
나, 나 설레.
애기들에 대한 이야기.
나 설레.
앉아!
아, 나는 앉으라 그러면서 아들한테는 왜 앉으라는 얘기 안 합니까?
앉아! 아들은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어, 맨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내 아들이 아니어서 그래.
예.
어떡해.
미안해요. <laughs>
오줌 쌀 때 튀니까 너네가 해야 되는 거. 자, 보통 소변 볼 때 남자애들이 이 음경 끝에 껍데기 얘를 까가지고 이러고 소변을 볼까? 그냥 덮어놓고 조준할까?
그냥 그냥
덮어놓고. 그래서 튄 거야. 잘 봐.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물총 손으로 막아. 발사. 물이 일자로 나가요? 튀어요?
튀어요.
대환장 파티스. 껍데기 덮여있다? 바꿔놓은 껍데기가 막고 있는 거야. 소변 구멍, 오줌 구멍, 요도구를. 선생님 이걸 왜 알려주냐면, 아, 쌤 매번 껍데기 까고 써야 돼요. 어, 아, 귀찮은데요? 자, 귀찮다 생각할 수 있는데 덮고 소변 보면 튀는 거 물로 닦아줘야 되고, 두 번째, 소변이 나가다가 껍데기랑 귀두 사이에 묻으면서 나가잖아. 이게 염증, 냄새, 쩐내 원인이 될 수 있어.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는 둘째가 그 화장실을 갈 때 너무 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나 싶었는데 아까 설명 들어서 처음 알았어요. 그게 네.
그냥 그냥 싸가지고.
어, 그냥 사서 이렇게.
입, 입 다물고 침 뱉었던 거랑 비슷해요. 업, 이렇게 나가는데 좀만 벌려주면 쫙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받치는 정도가 아니라 살짝 젖혀라. 그러니까 덮고 까고.
네네.
그리고 이제
이게 마법의 성입니다, 여러분.
네네.
많이 놀라셨죠?
살짝 까고, 어, 살짝 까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즐겨봐 E채널.